발전예제 7번 그리고 예제 8번 이렇게 이어서 풀어보자. K 값에 상관없이 항상 중근이다. 그러면 너희들 반드시 이게 좀 떠올려야 돼. 얘가 떠오르면 얘는 AK 플러스 B는 0 이런 식의 형태로 너희들이 꼭 좀 생각해 줘야 돼. 그래서 얘가 0, 얘가 0. 이해가지? A가 0이고 B가 0이면 K가 무슨 수가 되든 상관이 없다고. 그 뜻이 뭐야? K 값에 상관없이 이렇게 되는 거야. 아, 선생님 이거 당연한 건데요? 아, 당연한데 요 A가 다항식으로 펼쳐져 있고 이게 다항식이면 너희들이 그런 생각을 못하니까 지금 자꾸 이런 잔소리를 하는 거라고. 아, 이건 당연한 건데 이 A가 다항식이 될 수 있다고. 이게 단항식의 개념이라고 생각하면 안 되고 A가 뭐가 되든 간에 너희들이 이런 생각 개념은 떠올려야 된다는 거를 인식을 한 상태에서 문제 접근하라 이거야. 이해가지? 중근이기 때문에 야, 얘는 B'은 마이너스 K 플러스 A 이런 식으로 쓸 수 있겠지. 그래서 짝수 공식 쓰니까 얘는 K제곱 마이너스 2AK 플러스 A제곱 마이너스 K제곱 마이너스 A제곱 플러스 B 마이너스 1은 0. 그냥 바로 들어가서 이제 앞으로 그냥 바로바로 들어갈 거야. 그래서 K제곱 날라가고 A제곱 이거 날라가고 그래서 마이너스 2AK 플러스 B 마이너스 1은 0 이렇게 되겠네. 아, 근데 발전 7번 뭘 구하라는 거니? A값 B값 구하라는 거네. 근데 A와 B는 어떻게 되니? 그럼 봐봐. 이건 뭐 단항식의 형태지. 그러니까 A는 뭐가 돼야 돼? A는 당연히 0이 돼야 되고 B는 뭐가 돼야 돼? 1이 돼야 되네. 아주 쉬운 형태의 문제였지. 또 필수예제 8번 가보자. 얘가 완전 제곱식이 된대. 완전 제곱식이 되려면 판별식 D가 0이 돼야 되지 않겠니? 그래서 중근 나와야 되잖아. 완전 제곱의 형태가 되기 위해서는. 그래서 얘는 판별식 D, 얘는 짝수 공식 아니네. 판별식 D가 2k 플러스 1의 제곱 마이너스 4에 k제곱 마이너스 k 플러스 2가 0이 되면 되겠다. 이거야. 전개를 해주면 4k제곱 플러스 4k 플러스 1 마이너스 4k제곱 플러스 4k 마이너스 8은 0 이렇게 되겠네. 4k제곱 날라가. 그리고 뭐 살아남아? 8k 남네. 8k 마이너스 7은 0. 그래서 k는 8분의 7이 정답이 되겠다. 답은 8분의 7.